네, 반갑습니다. 좋은습관연구소 이승현입니다. 오늘은 시장조사 잘하는 습관 열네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드리는 이 얘기는 어, 이 책 시장조사 잘하는 습관에서 이 책의, 이 책을 제가 좀 읽고 이 책에 나온 중요한 얘기 중에 일부들을 요약을 해서 여러분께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중요한 열네 가지를 뽑았는데 하나씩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우리 제품과 경쟁 제품의 차이점 백 가지를 써보는 습관입니다. 만약 당신이 우리 제품과 경쟁 제품의 차이점을 백 가지 써볼 수 있다면 당신의 관찰력과 집요함 그리고 집중력은 최고 수준이라 할 수 있다. 모든 일이 그렇겠지만 시장조사의 시작도 바로 이 차이점을 발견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 항상 가설을 세우고 자료 수집, 트렌드 읽기를 하는 습관. 시장조사를 한다고 하고선 눈팅만 잔뜩 하고 돌아오는 경우가 있는데 에프지아이나 설문조사할 때도 뻔한 질문만 늘어놓는 경우가 있다. 이 모두가 내가 뭘 알아야 하는지를 명확히 하지 못해 일어나는 문제다. 가설을 세운다는 것은 뭘 조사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하는 것이다. 그 우리 시장조사 한다고 했을 때 그냥 막연하게 뭐 매장 나가서 이렇게 쭉 둘러보는 경우 있잖아요. 예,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내가 뭘 확인해야 되는지를 조금 명확히 해야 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가설을 검증해서 정확한 결론을 내리는 습관. 알고 싶은 것을 분명히 했으면 그것의 문제점이나 해결점을 가설로 잡고 집요하고 디테일하게 물어봐야 한다. 그래서 그래야지 그 다음 액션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가 구체화된다. 음. 그러니까 시장 조사를 그냥 막연하게 하면 안 되고요. 뭔가 차이점을 꼼꼼하게 비교를 통해서 발견을 하고 그 차이점을 가설을 통해서 물어보고 그래서 물어본 내용을 바탕으로 반드시 결론을 내린다는 게 중요하다. 그것이 시장 조사를 해야 하는 이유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결론을 내리는데 필요한 정성 정량 조사 중 무엇이 더 이번 프로젝트에 맞는지 척하면 척 아는 습관. 예. 어, 정량, 정상조사와 정량조사의 차이점을 알아야 되는데요. 정성조사는, 정성조사는 말 그대로 좀 인터뷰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에프지아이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이게 Focused Group Interview가 에프지아이 이제 약자인 거죠. 그래서 패널들을 모셔놓고 그분들에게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하고 또 답변을 듣고 다시 이제 질문을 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문제점을 발견하는 조사가 정성조사고요. 정량조사는, 어, 어떤 수치적인 평가가 가능한 조사. 그러니까 우리가 설문조사 같은 경우는 설문 항목을 어떻게 체크했는가에 따라서 뭐 일 점, 이 점, 삼 점 이런 식의 우리가 이제 숫자적인 것들을 만들, 이제 찾을 수 있잖아요. 예, 이제 그런 같은 경우는 정량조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고객의 인터뷰를 통해서 문제를 발견하고 발견한 문제들을 가설을 세워서 어떤 검증, 검증하는, 그리고 어떠-, 그래서 그 검증된 내용을 독자들에게 어떻게 할 건지 결론적으로 어떤 선택을 하게끔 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하나의 흐름으로 이제 이어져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정성조사를 통해서 시작을 했다가 정량, 정량조사로 뭔가 마지막 문제점을 해결하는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조사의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제품 개발과 기존 제품 업그레이드, 적어도 이 두 가지 제체에 대해서는 내부에 정량화된 시장조사 프로세스를 갖추는 게 중요하다. 어, 회사 다니면서 우리가 많이 하는 게 이, 결국 이 신제품 개발하고 기존 제품 업그레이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 시장조사를 가장 많이 하는 주제이고, 많이 하는 주제인 만큼 우리가 내부의 어떤 우리 나름대로의 프로세스를 갖추고 있는 게 이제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 업에 맞는 최적 norm값을 계속해서 업데이트하는 습관. 어, 예전부터 신제품을 출시했고 신제품을 출시할 때마다 선호도 평가 결과가 내부에 축적되어 있다면 이게 이제 내부 norm값이라는 거죠. 어, 이때의 결과, 결과값을 기준으로 우리가 신제품 매출을 시뮬레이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신제품을 낸 지 얼마 안 된 기업이라면은 이 내부 norm값이 없다 보니까 어, 그냥 뭐 우리 기준이 아닌 업계의 관행적인 기준을 이용을, 이용을 한다거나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조사 결과가 명확해지려면 우리 기업만의 어떤 기준값이 있어야 하는 거고요. 이 기준값이 계속 업그레이드 되어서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진실에 수렴되는 게 이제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정확성이 높아지는 거죠. 예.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시장 조사를 하고 할 때마다 내부 데이터를 업데이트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합니다. 예. 광고 영향력 평가와 브랜드 인지도 평가를 할 수 있는 과학적 프로세스를 갖추는 습관. 네, 이것도 우리 마케팅 부서에서 가장 많이 하는 거라고 봐요. 근데 이거를 그냥 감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 어, 광고, 이번에 광고가 좀 영향력이 있었던 것 같아. 브랜드가 작년에 비하면 조금 더 사람들이 많이 알아주는 것 같아. 이런 식의 이제 이런 비과학적인 조사가 아니라 내부의 어떤 측정 기준을 가지고서 그게 작년보다 원래는 뭐 점수로 얘기하면 영 점 일 점이 높아졌어요. 뭐 이런 얘기들을 이제 할 수 있어야지 어떻게 보면은 마케터로서 내 일이 증명이 되는 거겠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프로세스를 내부에 좀 갖춰 놓는 게 중요하다라는 얘기고요.
분석이 가능한 데이터를 모으고 이를 엑셀에 잘 정리하는 습관. 어, 분석이 불가능한 데이터가 있고 분석이 가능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체계화된 데이터가 가능한 데이터인데, 어, 그런 이런 체계화된 데이터는 데이터 양이 많더라도 내가 분석이 가능해요. 근데 이게 데이터 체계가 안 되어 있으면 우리가 그런 거 있죠. 뭐 하나의 셀에 있는 값을 두 개의 셀로 나누는 작업을 밤새 한다. 뭐 이런 그런 아마 경험 같은 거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나만의 소비자 이해 노트를 만드는 습관. 조사 결과를 누적시켜 놓는 나만의 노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거는 좀 정례적으로 시장 조사를 하게 된다면 이것들을 계속 쌓아 놓는 게 중요합니다. 뭐 이런 것도 결국은 내부 norm값을 만드는 거고, 내부의 시장조사 결과치에 대한 내부 리뷰를 반복해서 함으로써 우리가 어떤 시장조사를 했을 때 정확한 결론을 도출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겠죠. 과거의 조사 결과를 항상 의심하고 새롭게 조사해야 할 포인트를 발견하는 습관. 할 때마다 조사 결과가 달리 나온다면 조사 방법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닌지 의심을 해봐야 한다. 트렌드나 소비자의 환경이 바뀌었는지도 확인해 봐야 된다. 과거에 한번 조사했으니 그걸로 됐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예, 너무 당연한 얘기죠. 이알피와 친해지고 틈날 때마다 자료를 sorting해보는 습관. 사내 이알피에는 뭐 각종 데이터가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뭐 이알피도 이제 볼 수 있는 권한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내가 볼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여러 가지 변수들을 변화시켜서 각각의 데이터가 어떻게 도출되는지 시나리오를 정해서 계속해서 sorting해보는 연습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예. 사실 빅데이터도 바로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엑셀을 이용한 기본적인 데이터 분석을 할 줄 아는 습관. 엑셀의 데이터 분석 기능을 이용해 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여기 이제 그림이 제가 이렇게 엑셀에 나와 있는 데이터 분석할 수 있는 메뉴들을 이제 그림으로 잠깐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어, 이걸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얼마나 주먹구구로 시장 조사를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농담 삼아 얘기하면 엑셀로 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는 사람과 할 수 있는 마케터와 하지 못하는 마케터는 연봉이 다르다라는 얘기도 합니다. 그만큼 이제 중요하고 요즘은 앞으로 이제 누구나 할 수 있어야 되는 뭐 어떤 그 능력, 필요한 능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피벗 테이블과 친해지고 통계 용어와 친해지는 습관. 엑셀을 활용한 데이터 분석의 시작은 피벗 테이블이다.
어, 피벗 테이블이 아직 뭔지 모른다면은 이거는 어, 아직 엑셀을 잘 쓸 줄 모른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당장 책이나 유튜브 검색을 통해 가지고 피벗 테이블이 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 시장조사 보고서는 한 장으로 쓰는 습관. 모든 보고서는 한 장이 최고입니다. 그죠? 그리고 보고서는 당연히 읽는 사람 입장에서 써야 되고요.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시장조사 보고서를 쓰다 보면은 내가 시장조사를 정말 열심히 했다라고 해서 이걸 막 티내려고 온갖 자료를 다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너무 이 데이터가 막 많아져 가지고 읽는 사람이 막 지쳐버립니다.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지도 이제 모르고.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한 장으로 간단하게 어, 보고서를 읽는 사람 입장으로 입장에서 이렇게 요약을 해주는 것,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예. 지금까지 한 얘기는 시장조사 잘하는 습관이라는 책에서 제가 좀 발췌했던 내용이고요. 이 책의 저자는 김윤태 선생님이십니다. 어, 이분은, 이 작가님은 그 이십오 년 경력의 마케터시고요. 엘지생활건강, 소비재 제품을 만드는 엘지생활건강에서 거의 한 뭐 십 년 넘게 일을 하셨고, 그 이후에 뭐 씨제이, 그다음에 삼성, 그다음에 케이티앤지 이런 쪽으로 이제 회사를 옮기시면서 오랫동안 이 소비재 제품, 이런 뭐 라면 같은 이런 제품에 대한 시장 조사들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금은 시장 조사 막막하다거나, 그 다음에 뭐 좀 적은 비용으로 빠르게 할 수 있는 시장 조사 방법을 좀 알고 싶다거나, 시장 조사의 어떤 개념, 기초 개념들을 내가 마케팅 전공자가, 전공자가 아니라서 하나도 몰라. 그래서 좀 기초 개념을 좀 알고 싶다라든가, 그 다음에 뭐 정성조사와 정량조사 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좀 알고 싶은 분들은 이 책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얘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